Ta-da!
미스터 켈리가 이거 쓰레기 아님? 이러면 어떡함? <laughs> 너 쓰레기를 창조한 거 아님?
그럴 리가.
이러면 어떡함? 너무 못해줘.
괜찮아, 난 쓰레기를 재활용했어.
어, 멋있어. <laughs> 내 것도 재활용해줄래?
<laughs> 짜잔.
<laughs>
얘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살짝 보여주려나? 이렇게. 으크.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아! <gasps> 두 동강 났어. 다시 붙여야겠다, 내일. 큰일 났다. <laughs>
안녕.
야, 액자식 구성이다.
어, 너 왜 그래? 안녕하세요, 서진이 여러분. 서연이는 여러분한테 인사하세요. 저는 할 일을 해야 하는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고요. 교정기를 <laughs> 껴서 발음이 좀 많이 새요. 뒤에 서진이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야, 나 꼬라지가 말이 안 돼? <laughs> 안녕. 저는 지금 학교에서 야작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야작을 하는 서진이가 있고요. <laughs> 저기는 야작을 하고 집에 갈 준비를 하는 현우가 있어요. 여기 진정한 위너이시고요. 지금의 시간은 몇 시지? 한 오십, 열두 시, 열한 시 오십 분쯤 됐다. 그렇습니다. 서진 씨는 몇 시 귀가 예정, 예상하시나요?
한 두 시?
두 시?
어. 오후 드시면 좋겠다, 진짜.
괜찮다. <laughs> 저는 오늘 밤을 새고요.
우리 엄마 나 가출한 줄 알 듯.
<laughs> 어, 그래도 그 말씀 드리고 왔지?
늦게 간다고만 했지 몇 시라고 말을 안 드려가지고 모르겠네요.
네.
아마 한 시간 내로 전화 올 것 같아.
저는, 저는 밤을 새고요. 아까 기숙사 가서 저녁 먹고, 기숙사 가서 씻고, 와이셔츠 가, 이제 뭐지? 교복 갈아입고, 네, 교복, 씻, 교복을 입고 있다가 씻고 다시 교복으로 갈아입는 그런 멋진 행위를 하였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우리 저희 비아방은 지금 카오스예요. 이것저것 아주 난잡하게 있고요.
짜잔. 얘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 정도 됐고, 저는 그동안 작품을 한 개 완성했고 한 개 하는 중이고 한 개는 재료가 없어서 못 끝냈고, 눈이 살짝 충혈됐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오늘 저녁에 자면 되니까. 오늘 저녁에는 잘 수 있길 제발. 그리고 원래는 이 시간에 이제 살짝 나, 나갈 준비 시작하고 뭐 그럴 시간인데 다섯 시 반이면 사실 이제 여섯 시 반에 방에서 나올 시간인데 뭔가 근데 이러고 있으니까 아침 새벽 느낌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냥 학교 끝나고 저녁 느낌? Exhibition 준비하다가 <laughs> 다 뺏기고 막 보드랑 자리랑 막 다 뺏기고 한바탕 <laughs> 울고 한 1시간 내내 우는 것 같아. 너무 엄청 울었어. 잠깐 정신 식히러 머리 식히러 나와 있는 상태고 사실 지금 기계 기다리는 중이에요. 기계 한 삼 분, 이 분 뒤에 가야 돼가지고 기다리러 왔고. 아, 눈 엄청 부었어. 어떡해. 이거 눈이 엄청, 와, 이거 눈 엄청 부었어. 안경 쓰니까 좀 덜해 보이는데 엄청, 와, 대박이다. 어떡하냐. 이쪽이 유난히 엄청 부었네, 이쪽. 그렇습니다. 쉽지 않은, 쉽지 않네요. 쉽지 않을 걸 알았지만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쉽지 않네요. 너무 변수가 많아. 아, 어제도 밤샜는데 오늘도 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집 가고 싶고 그냥 한 세 시간 이상 한 번만 자고 싶다. 진짜 지난 한 달 동안 한 번도 세 시간 이상 잔 적이 없어요. 진짜 대박이야. 맨날 맨날 많이 자도 많이 자면 한 세 시간 잤나? 대박이에요. 자고 싶다. 졸리다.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눈이 부어있어. 대박.
응.
아, 센스 넘치지 않아?
아, 센스 넘쳐요. 아! Lost it. No. Okay, I don't have. Oh, I found it.
She lost it.
나 eyesight 너무 좋아.
응?
나 eye, 나 no, not my. It's not about my eyesight. It's about my whatever it is. It was here, right? Yeah.
응.
여기 더 박으면 되겠지 이제? Yep, it looks parallel. Does it look parallel? It's your work. I don't know. You decide.
잠깐만, you know there's a line here, right?
Oh, you so smart. Oh my god.
약간 조금 아니긴 한데.
음.
근데 let's just try it.
Okay.
One minute.
대충 비슷하게 들어갔어. Yep, 비슷하게 들어갔어. Do you wanna try hanging it?
응.
Okay.
어, 됐다.
뭔가 이거는 땅 같고 이거 하늘 같지 않아?
오 년 만에 놀러온 형지원은 이다운 거 도와주는 중이고 저기 뒤에 김현우는 이다, 이도학 거 도와주는 중이고
와, 대박. 홍지원 제작 중임. 네, 네. artwork 제작해주고 있음.
<laughs> 여기 대작의 현장.
왜 선생님이야?
이거 야 이거 academic honesty에 괜찮냐?
이게 real 제작이지.
색깔 만들어주는 중 색깔 색깔.
이게 아니 얘 챗지피티.
아, 챗지피티.
야, 이 정도면 그냥 약간 토핑이지.
아이비에서 허락함.
나의 모든 걸 다 만들어준 게 아니잖아.
응? 뭐 뭐라는 거야 근데?
그쵸, 선생님?
<laughs>
시험이 도로주행 아니야?
맞아. 아니, 도로주행 연습 있고.
우리 도로주행까지는 못 땄지만 그래도 면허를 딴 <laughs> 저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 아니 뭐랬는지 알아?
아니, 도로주행 도로주행 연습까지 다 했는데
야, 나 운전면허 땄다? 했더니 근데 마지막 걸 안 땄대.
어.
<laughs> 그 도로에서 주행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 아직 불법 아니야 그러면?
어, 안 했어. 주행 안 했어.
뭐야 쟤.
연습이야.
근데 어떻게 땄다고 말함?
<laughs> 그니까.
너는 도대체 언제 할 생각이니?
나? 지원이가 도와줘야 돼.
지원아, 빨리 얘 좀 도와. 지원이가 도와줘야 된다고? 지원이가 가야 돼.
지원이야. 언제야?
네가 가니까.
야, 나 도와줘도 돼. 쟤, 쟤 도와줘도 돼. 오, 괜찮지.
<laughs> 어, 괜찮다, 야. 얘는 괜찮아. 진짜 괜찮아.
됐다. 끝, 끝, 끝.
여러분, 우리 현우는 천재예요. <laughs> 가자.
어. 첫날 알바다.
오빠 차.
야,
내가 이거 하다가 조만간 단명할 것 같아. 나 키가 작아?
Exhibition 전날. 지금은 여섯 시 반이고 여섯 시 한 삼십오 분쯤 됐고 이제 막판 스퍼트를 <laughs> 벼락치기 진짜 레전드인데 일단은 애들 오기 전에 아침에 일찍 가서 작품을 좀 완성시켜 놓고 어제 굳혀놓은 거 다 굳었는지 보고 이러면 될 것 같아요. Exhibition 하루 전이야. 이게 말이 돼? 내일 exhibition 진짜 못 올릴 것 같은데? <laughs> 작품 없어서.
잔 거 맞니?
네, 네 시간이나 잤다니까 나?
너?
근데 야, 내가 평소엔 네 시간, 옛날엔 네 시간 자면 너무 피곤했거든? 요즘은 네 시간 자잖아? 이렇게 깨어날 수가 없어.
설마 네 시간 자면 사람 죽어.
나 너무, 나 지금 완전, 나 생기 넘치잖아 지금.
세원아, 안 죽어. 살아있잖아.
아, 그렇긴 하지. 저기 표본이 있기는 한데 세- 사람이 하루 네 시간을 계속 자다 보면 죽지 않아?
나랑 유소연 둘 다 평균 수면 시간 세네 시간이야.
시어터 때문에 너무 바빴어가지고.
아니, 아무리 바빠도 그렇게 하면은 못 살지 않아? 막 쓰러질 것 같은데?
이게 사라지더라고, 살다 보니까.
아니, 근데 잠을 못 자면 쓰러지잖아, 사람은.
쓰러져?
너만 그래. 너가 약하잖아.
너가 약해서.
아니, 아, 아니 쓰러지는 걸 봤어.
<laughs> 이거는 신채원이 약한 거야.
그래서 알아. 내가 쓰러졌다는 게 아니라.
신채원 역시 신채원 약하네.
아, 너무 혈압 올라.
혼자
나 말을 하지 마라. 너 말할 때마다 말.
어,
야, 총같이 생긴 글루건도 없냐?
없어.
아,
글루건이 원래 생각 생기잖아.
그니까.
<laughs>
하는 거는 어때?
여러분,
왜?
아, 완전 영혼 있는 거라고.
봐봐. 봐봐.
왜?
어때?
야, 예쁘다.
야, 진짜 이쁘다.
야, 진짜 예쁘다, 근데.
아싸, 자존감.
아, <laughs> 미친.
<laughs> 예뻐.
짜잔, 이렇게 마지막 두 번째 artwork도 완성을 하였습니다. 사실 무슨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손 가는 대로 <laughs> 만들었어요. 근데 인간 이쁘지 않아요?